연길시 진학가두 안양사회구역. 연길시에서 전원 핵산 검사를 진행하면서 여기도 유난히 분망해졌다. 안양사회구역에선 관할구역 내 삼천구백이십일 가구 육천백사십구 명 주민에 대한 핵산 검사를 다그치기 위해 여섯 개 샘플 채집 장소를 정하고 아침 일찍부터 바삐 돌아치고 있다. 여섯 시 반부터 시작되는 샘플 채집을 위해 의료일꾼, 사회구역 삼일꾼들은 늦어도 다섯 시 반이면 이곳에 도착해야 한다. 방역 일선의 또 다른 주역, 바로 자원봉사자들이다. 거리두기 안내, 주민정보 등록 등 여러 가지 봉사를 묵묵히 이어온 이들. 이 사회구역에는 마흔여덟 명 자원봉사자들이 투입돼 일손을 돕고 있다.
原来没有参与过这个疫情防控工作，然后这回通过呃这次的疫情防控工作呢，就是感深刻的体会到了，就是原来就是在疫情防控工作当中一线的工作中工作者确实是呃非常辛苦，然后我们参加这个疫情防控工作也是感觉很有意义，然后希望能对就是社会有所贡献吧。
관할구역 내 육천여 명 주민을 대상한 여러 차례의 핵산 검사. 사회구역 삼일꾼들이 감당하는 압력은 상상 이상이다. 삼일꾼들의 쉼없는 선전과 귀뜸에 힘입어 주민들의 방호의식도 많이 제고됐다.
每个人都得做到，呃，安全哈，嗯，这是主要的，也是自身安全，也是大家的安全。
几乎是按段出来吧，有时说的人不要出太多、太紧密那样式的啊。比如说这隔时间段来，这波走完，下波再来，这样式的话，不是人家速度大，这样还好一些吗？
사회구역의 신속한 대응과 능동적인 배치, 주민들을 위한 세세한 배려를 곳곳에서 느낄 수 있다. 올해 삼십이 세인 안양사회구역 당위서기 주양씨. 매일 현장을 돌아보며 여러 가지 정황을 꼼꼼히 체크한다.
我们社区工作人员呢，因为是一线的防疫工作人员，就转身变成为了我们的排查员、志愿者和消杀员。排查呢是做到我们的全辖区呢不落一户、不落一人，来排查出是否有出院史和进院史。同时呢，我们志愿者呢是呃帮助我们一些呃老年不会用智能手机的进行一下那个登记，因为没有吉祥码出入不方便，呃。呃，同时呢，我们还对我们的居家管控人员呢进行封门、消杀，以及帮他们采买，然后扔一些生活垃圾。
이들은 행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방문 검측도 해야 한다.
核酸的人员，嗯，你让他到这个门口位置，你过来，你人过来就好，这边已经去登记了。嗯。
일을 마친 후 검측 일꾼을 집까지 바래다 주는 건 역시 조양 씨의 몫이다. 매일 방문 검측해야 하는 가정은 십여 가구, 외출이 어려운 주민들을 위한 따뜻한 봉사다.
给这个名单上的人员，他们是无法下楼的人员，我们需要上门去做核酸。
那一天大概多少多少人？
嗯，大概有二三十个吧。
行，你让你朋友看一下十号楼一单元二零二是不是贴一个？
전화를 받고 부랴부랴 사무실로 향하는 조양 씨. 집중 격리를 마치고 자가 격리를 해야 할 주민을 마중하러 가야 한다. 방호복을 갈아입는 내내 전화벨 소리가 끊기지 않는다.
喂，喂，张哥，我我马上到了，他是几号楼的？几号？一号楼，严东啊，天明，严东。行行，我一会儿过去。从酒店回来的人员，
집중 격리를 마친 주민들이 거의 매일이다시피 돌아온다는 요즘.
也得封 门做做这个核 酸。
자가 격리 기간 주의사항과 요구도 자세히 설명해줘야 한다.
哪个是一号楼的？ 你自己啊。去健康监测是不给你封门，但是你和你的同住人都不能下来做全民核酸检测。我们社区给你们报，社区给你们报，然后呢上门给你们做核酸检测。密接、次密接的，一天好像街上能有个二三十人呢，嗯，十多户。所以说我们工作人员白天的时候利用白天时间，在十六号、十七号、十八号呢做全民核酸检测，然后呢，呃晚上的时候我们就会排查，对这些隔离的人员呢进行一下封门呐什么的。
오후 한 시 반. 점심 식사 시간이 한참 지나서야 도시락을 손에 드는 사업일꾼들이다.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 돌발 상황에 대비해 한시도 일터를 비우지 못한다. 요즘은 할 일이 너무 많아 시간을 쪼개 쓸 수밖에 없는 이들이다.
我们上午十点半报的是数字是三千八百六十五人，十点半报的数字，然后这个十二点半的时候再去出去再去采集了，采集了一些，就是说十点半到十二点半这两个小时之间又有数，这个还是有上来的。那这个三三千八百六十五再还得再往上加，嗯。
조양 씨의 남편 모수 씨도 안양사회구역의 자원봉사자로 힘을 보태고 있다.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는 아내를 곁에서 도와주기 위한 남편의 따뜻한 배려다. 남편이 자신이 하는 일을 이해해 주는 것만으로도 조양 씨에겐 큰 힘이 된다.
식사를 마치자 부랴부랴 물건을 받아들고 어디론가 향하는 모수 씨. 사회구역의 임시 배달원으로 열심히 골목골목을 누빈다.
帮助各个点位缺少物资，呃，给他们送物资，然后中午晚上取盒饭，给他们分分分饭，嗯、呃，然后还有那个就是有那个隔离的封门，还有消杀什么的。
전동 자전거를 타고 도착한 곳은 부근의 샘플 채집 장소. 이곳에 방호복이 더 필요하다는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왔다. 아내의 수고를 덜어주려 시작한 일이지만 그 속에서 봉사의 참뜻을 터득했다는 모수 씨다.
看他们社区工作者天天非常辛苦，啊，早出晚归的，希望那个多对他们有一些分担一下工作上的压力，然后让这个疫情早点过去。
오후에 찾아오는 주민들도 적지 않다. 까근한 관리와 친절하고 세밀한 봉사, 주민들의 적극적인 배합으로 샘플 채집 시간도 많이 단축됐다.
네, 오늘은 어제보다 좀 많이 했는데 오전에 팔백칠십칠 개 했습니다. 근데 순서도 이렇게 거리도 두 미터 거리하고 어제보다 정연하고 예, 예, 많이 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오후에는 보통 보통 며칠 됩니까?
어, 어제는 우리 한 이천이백육십 도고 했는데 오늘은 이미 오전에 그렇게 했으니까 오후에 또 말하는 게 조금 적을 것 같단다. 어제는 다른 데서 집사람들도 와서 막 하고 했으니까.
샘플 채집을 완성한 정황을 통계하고 재확인하느라 바쁜 이들이다. 여섯 개 채집 장소의 정황을 통계해야 하기에 업무량이 만만치 않다. 그리고 또 제때의 통계 숫자를 상급 부문에 회보해야 한다.
都汇总到社区，完了我们社区再给他核一遍，再核对一下数字，最后算出总数。采样取样员来取的时候呢，我们直接交接。呃，因为我们辖区的居民是六千来人，所以吧，基本上一天都采完了。
저녁 여덟 시, 사무실은 여전히 북적인다.
연습이 필요하지. 도일 만드는 거.
증명서류, 출입증 등을 찾으러 오는 주민들도 접대해야 한다. 그리고 이튿날의 업무도 미리 준비해야 한다.
一共十二个楼，它就是按照点位的，但是按照市里的要求，它是六点半统一开始，它这个六点的话有点太早了，嗯，你就跟他说时间更改一下，啊啊，然后你们把喇叭充好电，到时候那个挨家挨户，然后这个全都咱不是网格化管理吗？
啊，对对，嗯嗯，啊啊，太早了呗哈，时间更改一下，嗯嗯嗯嗯嗯，对对，
让网格员通知到每一个楼的，发到微信群里。
第二天我们点位的所有需要再做核酸的东西，重新再给它做出来，比如说那个这种平面图，完了以后把这个人员今天做了多少人员，我们都要核出来。然后明天在点位上再看，是这个人做了三次，是做了两次。我们现在基本上没有下班的点儿，什么时候做完什么时候下班，基本都十二点一点那样。
嗯，那今天是稍微快点的呗。
嗯，今天算快的，今天做的算快的，因为我们今天是一个楼一个楼这样式的，就是基本上没落，基本上就是达到是百分之百了。
嗯。
嗯，没有，基本上没有那个就是落下的人，包括入户，我们连五楼、六楼、七楼我们全去了。
마스크, 방호복 등 지원 물자가 도착했다. 마침 방호 물품이 모자라던 차에 설중송탄이나 다름없다.
你们要几个？这是一千，一千啊。
저녁에도 샘플 채집을 하러 오는 주민들이 있다. 높은 책임감과 배려의 마음으로 이들을 마지막까지 기다려주는 방역 일꾼들이다.
那问一下，今天做了多少个？
今天八百多个左右吧，
哦，几个人做的？
两个人做的。
哦，那每天早上几点出来？
嗯嗯，我们现在是五点左右出发，然后五点半到，然后六点半开始。
嗯嗯，那晚上几点结束的？
晚上呢就说不定，说不定几点，嗯，还要入户什么的，啊，所以时间就不一定。
嗯嗯。
嗯。
자가격리 인원 가정을 방문하러 나선 자원봉사자. 봉인지를 챙기고 부근 아파트 단지로 걸음을 다그친다.
一个人一天两个，早晨一个，晚上一个。
봉인지를 붙이자 곧 다른 집으로 걸음을 돌린다. 일손이 부족해 매일 팽이처럼 돌아쳐야 하는 이들이다.
嗯，有的时候十多家，有的时候三五家，多的时候有的时候垃圾垃圾是今天这是最少的，有的时候这个垃圾袋基本上都是五六袋，全是满满的。
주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온갖 어려움을 헤치는 수호천사들. 이들의 후회 없는 헌신과 빈틈없는 노력이 우리 삶의 현장인 사회구역을 든든히 지켜주고 있다.
为了我们的疫情能够顺利度过呢，我们一定要硬着有头皮，然后冲在前头，为我们辖区的居民的安全和保障呢，做一个最后的后盾。